현장에 나와 있는 취재기자 이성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광장에는 수많은 이산가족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어, 오빠야. 괜찮나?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뭐?
엄마! 엄마!
야, 준비, 준비, 준비. 야, 삼 카메라 준비.
야, 서둘러, 빨리. 자, 빠져, 빠져. 자, 모두 스탠바이. 하나, 둘, 셋, 큐.
네, 지금 새로운 소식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아, 윤덕수 씨 여동생으로 보이는 분과 지금 방금 연결이 됐는데요. 미국 로스앤젤레스 연결하겠습니다.
아, 미국이야?
네, 그 흥남에서 헤어진 거랑 같고요. 나머지는 좀 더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화면에서 여동생인 것 같은 분 나오시면 말씀 한번 나눠보십시오.
저 제가 찾는 여동생 이름은 막수인데 윤막순.
I don't know my real name. I was adopted by a family in the United States when I was just a little girl.
아이고, 저 와질러. 아이고, 한국말 뭐하네. 아이고. 뭐라, 뭐라노? 어?
뭐라 합니까 지금?
어렸을 때 미국으로 입양됐는데 한국 이름은 잘 모른답니다.
입양이요. 미국으로 예.
I, I only have one clear memory.
한 가지 기억하는 건
It was Heungnam Port in the winter.
겨울에 흥남부두에서
My brother,
덩치 큰 오빠가
my brother was carrying me on his back and running.
저를 안고 막 달리는데 그 오빠가 저를 혼냈던 게 기억납니다.
And I remember he was scolding me.
아니, 그러니까 그 고향이 어딘겨? 어디? 예? 고향이 어디냐? 아까 어디 고향이 어디냐고 한번 물어봐 주세요.
I don't know exactly.
정확히는 모릅니다.
I was crying at Heungnam
흥남부두에서 울고 있는데 미군이 저를 데리고 배에 탔습니다.
Port.
그리고 부산에 내려서 저를 전시고아원으로 보냈습니다. 거기서 미국으로 입양됐습니다.
저, 저, 아, 맞다. 우리 막스, 막스에 있는 귀 왼쪽 귀 뒤에 사마귀가 이, 있습니다.
My sister Maxine has a mole on her behind her head ear.
어머, 사마귀가 저거 맞나?
I remember.
또 기억나는 건
Please, please tell me more.
I remember right before we were separated.
헤어지기 바로 전에 오빠가 한 말이 있습니다.
My brother told me, 여 운동장이 아니다.
놀러 나온 게 아니다. 알아? 알아바이선 꼭 잡아라, 꼭 잡아라.
진짜로 내 동생 막순아, 막순아. 어, 어,
Am I your sister?
어, 어, 맞아, 저, 저 옷 맞아, 막순이 옷 맞습니다.
네, 맞는 것 같습니다.
막순아,
오빠와 동생이 맞는 것 같습니다.
막순아,
I miss you so much.
막순아 미안하다. 막순아 미안하다.
Why did you leave me?
미안하다 막순아. 맞다.
Why did you leave me?
내가 내가 네 손 꼭 못 잡아서, 네 손 꼭 못 잡아서 미안하다.
I was so little.
막순아, 막순아 맞습니다. 막순이 맞습니다.
Where is Mom?
뭐라는 겁니까 지금?
Where is my mother?
엄마는 어디 있냐고.
엄마, 엄마 살아 계신다. 막순아, 엄마 살아 계신다.
엄마 여기 있다네. 네 엄마 여기 있다네.
I miss my momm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고생 숱했다.